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강나무입니다. 루시드는 시리어스 XM과 파트너십을 체결했는데요. 시리어스 XM은 엄선된 음악, 엔터테인먼트, 스포츠 채널 목록 프리미엄 라디오 서비스를 제공하는 캐나다 방송 회사이자 미국 최고의 엔터테인먼트 회사이죠. 이번 파트너십 거래에 따르면 시리어스 XM 구독은 신규 구매자와 캐나다에 있는 기존 루시드 구매자 모두에게 무료 구독 서비스 3개월 평가판을 제공한다고 하죠. 루시드 디지털 수석 부사장 마이클 벨은 루시드 고객에게 전문적으로 엄선된 음악, 엔터테인먼트, 스포츠를 포함하여 모든 장거리 여행의 분위기에 맞게 맞춤화된 시리어스 XM 오디오 프로그래밍에 믿을 수 없을 만큼 광범위하고 살아있는 기능을 제공하게 되어 기쁘다고 말했습니다. 루시드를 이용하는 많은 고객들이 시리어스 XM을 사용하는 것을 요청을 했고, 앞으로 몇 달 안에 모든 신규 고객과 기존 루시드 에어 오너들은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시리어스 XM을 업그레이드 시켜 오디오 경험이 더욱 향상이 될 것이라고 했죠. 현재 전기차 시장에서 소프트웨어 측면에서만 보자면 자율주행이 모든 것이라고 말을 하지만 완전한 자율주행 시대로 넘어오기까지는 지금보다 시간은 더 오래 걸릴 것이고, 완전 자율주행이 오기 전에 전기차를 구매해야만 하고 전기차의 소프트웨어를 사용을 해야만 하는 이유들이 필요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직까지는 전 세계적으로는 전기차 자율주행이 2단계까지만 구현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율주행 2단계가 구현되고 있다는 그 이유 단 하나만으로 소비자가 전기차를 구매하고 넘어오게 하는 욕구를 불러일으킬 수 없기 때문이죠. 자율주행 2단계라고 할지라도 결국에는 자율주행으로 운전하다가 사고가 나게 된다면 모든 책임은 전기차를 운전한 운전자의 책임이 되는 것이고, 결국엔 완전 자율주행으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자율주행 서비스가 있다고 하여 그것만 바라보고 전기차를 구매하지는 않을 것이고 전기차를 선택하는 옵션 중에 하나일 뿐이죠. 그래서 현재같이 전기차 수요가 더 이상 잘 늘어나고 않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결국엔 지금 현실적으로 전기차를 구매하고 이용을 하는 총체적인 본질은 첫 번째로 전기차 하드웨어로서 뛰어난 효율성으로 내연기관차보다 전기차를 관리와 운영 비용이 낮아야만 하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전기차를 사용하게끔 하는 매력적인 요소들이 있어야 하는데 그것이 바로 소프트웨어의 측면인 것이고, 소프트웨어가 단순히 자율주행뿐만이 아니라 소프트웨어 측면에서 운전자에게 이로움을 줄 수 있는 구성들로 이루어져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루시드가 그래비티를 출시하면서 스페이스 기능을 기획하여 그래비티를 통해서 보여준 것도 자율주행은 긴 시간 동안 보여줘야 할 미래의 기술력이지만 직접적으로 운전자와 탑승자에게 제공할 수 있는 루시드 소프트웨어의 기능적인 요소들은 단기적으로 그리고 중기적으로는 운전자에게 편안함과 친숙함을 줄 수 있으며 즐거운 경험을 제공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 이러한 구성들을 제공한다는 것은 앞으로 루시드가 인포테인먼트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도록 하는 시작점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루시드가 하고 있는 소프트웨어의 지속적인 파트너십 확장은 앞으로 루시드가 대량 양산에 성공하고 중저가형 전기차들이 뿜어져 나올 때 가장 큰 시너지를 보여줄 것이고, 여러가지 파트너십을 통하여 잘 구축된 소프트웨어로 신규 고객들을 사로잡는다면 루시드를 선택하지 않을 이유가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는 것은 지난번에 루시드 디지털 수석 부사장 마이클 벨이 언급했었던 것처럼 전기차 소프트웨어를 사용해야만 하고 넘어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반드시 필요한 것이고, 그러기 위해선 지금 루시드가 소프트웨어를 발전시키면서 루시드 차를 이용하는 고객들이 전기차에 대한 즐거운 운전 경험과 운전자와 탑승자에게 소프트웨어로 인한 즐거움과 안락함을 선사할 수 있는 기능적인 요소와 편안함을 제공할 수 있다면 반드시 루시드에게 경쟁력 있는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